맴맴맴 너는 없 이전아. 주말에는 장사가 잘 돼. 왜냐? 팬분들 빨로 장사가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되는데, 오늘은 아예 생판 모르는 일반 분들이 80%, 팬분들이 20% 일단 와주셨고, 장사가 하도 안 되고 해가지고 바로 앞 카페 맛집, 나 급하게 이거 만들어서 도로 앞에서 하루 종일 이거 들고 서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일반인 김명준이 카페 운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느꼈어. 뭘 느꼈냐? 이거 나가야겠다. 요거. 근데 이거 하니까 손님 바로바로 들어오시더라. 거짓말 아니고. 지나가시는 분들은 내가 방송하는 윽박이신지도 몰라. 근데 오더라. 이거 들고 서 있으면서 내가 좀 중요시 여긴 부분이 뭐냐면, 계속 웃고 있었어. 계속 웃고 있고 내 목소리가 들리든 안 들리든 안녕하세요 예, 인사했고. 근데 이제 정기 삼촌이 나한테, 야 명준아, 그거는 좀 창피하지 않냐? 너무 없어 보이는데? 이러는 거야. 정기 삼촌이. 다들 아시죠? 아이 삼촌, 열심히 사는 게 뭐가 창피해요? 뭐가 쪽팔려? 나 하고 올게요. 내가 이러고 나갔어. 근데 15분 정도 지나니까 한 분 들어가더라.
크바. 조바심 갖지 말고.
일단은 지금까지 33팀 오셨네. 3시 41분, 3시 41분에 33팀.
별풍선 5개 으크바.
오케이. 자, 이제 이거 들고 가자. 형님들, 윽박이 요거 홍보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 아까 이거 보셨죠? 네, 방송 없이도 열심히 다녀오겠습니다, 형님. 좋아. 일단 이거 급조했어요. 아, 평일. 안녕하세요. 바로 위에 카페 있습니다. 내가 CCTV도 보여줄게. 현재 상황이에요. 조금 전에 계셨던 팬분들밖에 없죠. 현재 상황. 아까 방송도 안 키고 이거 하는데 내 자신이 멋있더라고. 왔다! 두 차! 팬분들 차 하나 들어왔지 지금. 이거 된다니까. 차 하나 드라이브스루. 카페 생겼습니다. 역시 일단 차는 많아. 근데 이 차들이 나를 쌩까고 가지 않게 해는 게 바로 앞에 카페 있습니다. 선생님. 오, 오토바이 사장님 방금 따봉 보셨죠? 예, 현재 지금 음료 제조하고 스타렉스 사장님 대기 중. 한 대 더 들어왔어. 내 동네 동생이야. 내 동네 동생 고구마 동생인데 내가 이거 안 하고 있었으면 동생 그냥 집으로 갔을 거야. 인정하시죠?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유, 대박 고마워. 오, 대박. 자, 그대로 공개할게요. 총 41팀이 오셨어요. 총 41팀. 1시간 정도 밖에 나가 있었죠. 대충 1시간. 그러면 1시간 만에 5팀 받은 거예요. 오, 대박이요. 40팀 오면 대단한 거냐고? 아니요, 대단한 거 아닙니다. 한참 부족해요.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지금 또 나갈게요. 해보자. 우리 한번 해보자. 그럼 이거는 한 10분마다 한 번씩 CCTV로 볼게요. 손님 갔는지. 왔다. 한 대 들어왔어.
안되면 금토일 알바 구해서 그때는 길게 해.
드라이브스 지금 한 대 성공. 인정하시죠? 드라이브스 지금 한 대. 이게 진짜 15분에 한 대는 되나봐, 진짜. 성공! 한 대. 레이 한 대. 레이 한 대 성공했죠. 지금 드라이브스. 나이스 한 대 성공. 대박입니다. 두 대 성공. 차 돌려서 오셨어. 차 돌려서. 대박. 이제 또 신호 바뀌었다. 이거 돼. 자, 몇 분, 6시까지 몇 분 남았어요? 3분. 3분 남았고. 한 대만 더 오면 10대야. 바로 앞에 카페 있습니다. 커피, 커피, 음료, 음료, 빵빵빵. 커피, 커피, 음료, 빵빵빵. 오케이. 땡! 땡! 오케이. 자, 그러면 김윽박 평일 월요일에 장사가 힘들기에 스스로 지금 이제 동네 앞에 카페 앞에 나와서 셀프로다가 홍보를 해봤는데, 일단은 방송 키기 전에도 하고 방송 키고도 했었는데, 우리 피존 형님과 우리 너는 누나가 차량 한 대당 300개 미션을 주셔서 분들 감사합니다. 아, 한 대가 아깝네.
별풍선 3000개 으크바. 우리 윽박이 고생했어.
야, 너는 누나 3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는 누나 이게 뭐더니
별풍선 3000개 eugbak.
맨맨맨 너는 up 피존 up 너는 up 피존 up.
별풍선 5개 으크바. 16,000.
윽박의 카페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이버에 블로그도 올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현재까지 일단 몇 팀인지 한번 공개해서 보여드릴게요. 몇 팀인지. 와, 짜잔. 와, 55팀. 아까 나가기 전에는 41팀이었는데 나가고 지금 1시간 만에 들어오니까 14팀 성공했네. 야, 오늘 윽박이 풍선도 많이 받았고 저도 나누겠습니다. 여기 지금 빵이 많이 있는데 제가 빵을 지금 몇 개 안 되지만 빵 하나씩 받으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네, 하나씩. 메뉴 잘 몰라요. 아우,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어제 샀어요.
진짜요? 단골은 서비스 인사? 존맛탱이죠, 음료.
저 진짜 개맛있어요, 미숫가루.
아, 미숫가루대 존맛탱. 이건 진짜요?
진짜 맛있긴 해요.
그리고 여기 앞에 팬분, 감사합니다. 둘 중에 하나 랜덤으로 아무거 저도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자, 현수막 한번 달아보자. 짜잔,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이제 친한 동생네 여기 원룸 건물이거든요. 저는 한 2달 정도만 사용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동생이 오케이를 했어. 사이즈 대박 보여드릴게요. 그냥 진짜 한눈에 짱이지. 카페 이름 다 떼버리고 400m 앞 드라이브스루 카페, 여주시 관광명소 끝. 설치 완벽하게 했고 윽박이의 오프라인 홍보. 일단은 오늘 매출을 한번 보러 가야겠다. 이제 매출 한번 보러 가자. 자, 이제는 오케이. 형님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진짜. 예, 형님. 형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다 오픈하면 이거는 이제 오픈빨, 오픈 개업식 날 토요일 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 날, 이거는 이제 근로자의 날 포함돼 있었고 반휴일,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오늘 방금 주문해 주셔서 60만 7,200원.
별풍선 5개 으크박. 행사용 커피차 도구 3종이냐.
오케이, 감사합니다. 팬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팬분들 내일 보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갈비탕 개찐맛이야. 야, 역시 금사면에 맛집 당면이랑 갈비탕.
형님 아까 일시쯤 방문했는데 진짜 발로 열심히 뛰시더라고요. 꼭 대박 나세요.
<laughs> 아까 지나가다 보셨어요? 1시 방문. 아, 감사합니다. 아이디부터 하나뿐인 윽박이네. 감사합니다. 아딩. 가격이 너무 착하고 메뉴도 많고 맛있어서. 네, 메뉴판과 가격은 이렇게 형성돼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 식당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금사면의 산마루 밥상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